그 내려갈 때 엉덩이 세워야 돼? 그 자세로. 그렇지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천천히. 왼쪽, 왼쪽. 천천히. 멀리 보고. 나무 뿌리도 앵간해서 갈 수 있으니까 쫄지 말고. 그것도 갈 수 있어. 쟤는 또 왜 멈췄냐?
한마디도 안 잡혀.
네.
여기가 메두사 코스고요. 여기가 MBC 코스예요.
MBC 진짜 MBC 말하는 거예요, 저기?
네. 여기 쭉
메두사.
메두산 뭐예요?
내려가면은 MBC로 나와요.
메두산 뭐예요?
메두사가 그러니까 이게 메두사 머리카락처럼
코스 이름이.
아.
돼 있는데 약간 좀 쉽게 설명을 해주면은 얘는 근데 얘는
<laughs> 죽을 수도 있다.
잘 됐지? 저긴 나중에 가자. 내가 앞에 갈까? 내 라인 잘 보고 갈래?
오, 예. 네. 근데 뒤에서 산사태로 해도 몰라요?
자, 네가 세 번째로 갈래?
먼저 해?
먼저 가.
아, 탈만하다.
응. 가. 오른쪽으로 빠져, 오른쪽. 그렇지. 그렇지. 잘 타네. 쭉. 창 믿고 그냥 내. 그렇지. 아, 잘 타는데? 조심.
씨. 승아 허벅지 아프지?
네.
그게 정상이야.
겁나 아픈데?
응. 잘 타고 있다는 거야. 그래도 스노보드나 자전거를 타서 그런지 감각이 있네.
네. 어, 여기 맞나?
여기는 기어 올리고 풀고 그냥 uphill에서 올라가. 가변 올려도 돼. 가변 올려.
슬퍼요?
어. 오르막길 갈 땐 가변 올려야 돼. 내가 두 번째?
그러면?
고맙습니다. 오, 잠깐만, 귀여워. <laughs> 아, 씨, 아. <laughs> 갑자기 멈추면 어떡해.
아, 뭐.
근데 여기가 왼쪽이 존나 빡셀 텐데, 처음에 가게.
어디로 가지 그러면?
자, 왼쪽으로 가보자. 오고 있나?
아니 쉬운 길로 가.
쉬운 길? 쉬운 길 어디?
어디로 가야 되지?
그 MBC 코스가 그나마 쉬운 길인데 초보자한테는 좀 빡셀 것 같아. 근데 일단 가봐.
봐봐.
잘 타는 것 같아 보니까.
뭐 기사 뜨는 거 아니냐? 못 꺾은 게 사망했다고.
<laughs> 오, uphill.
야, 나 이런 게 너무 싫어.
창준이는?
힘들어서 끌고하고 있어.
저기 정자에서 보자. <laughs> MBC가 왼쪽이고 여기로 내려가도 재밌어 보이더라고.
어. 야, 두 번째?
네.
야, 이 씨발, 뭐야, 이거. 수아, 안 되겠으면 끌바이라, 거기. 안 되겠으면 그냥 끌고 내려와. <laughs> 길 재밌네. 뭐야?
길이 어디일 것 같냐?
뭐야? 이거 뭐야?
아까 전에 쭉 내려가라고 하면 여기거든?
나도 여긴 자신 없다. 앞으로 길이 이렇게 나 있으면 가겠는데 가서 틀어야 하니까 자신이 없네.
그네. 가기가 빡세네.
빡세지.
아저씨가 좀 이상한 데 추천해 준 것 같은데.
어, 뭐야.
여기 내려갈 수 있어요?
갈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.
갈 수는 있을 텐데 좀 위험하죠.
이제 좀 약간
좀 연습해야 해, 이런 데는.
다시 저쪽 바꿔 할까?
빠꾸 하든가.
편할 대로.
근데 뭐 내려가도 되긴 하는데 여기만 뭐 끌고 내려가면.
어. 자신 없으면 그냥 끌고 내려가면 돼요, 이거.
이거 멈출 수 있어요?
<laughs> 괜히 탔다가 넘어지면 자기 손해.
일로 한번 가볼래?
그래, 한번 가보자.
동아 내려갈 수 있겠냐? 한번 가봐.
한번 가볼까?
가다 넘어지지 마시고.
잠깐만, 상준이가 앞에 있어.
가, 빨리.
빨리 가! 좀 뒤로 가서 가야겠다.
내가 좀 지켜줘야겠네.
여기 살려?
어?
걔 살려?
아, 이게 더 나아.
잘 죽어요.
야, 씨발. 아, 갑자기 제가 저런 말 하니까, 씨.
계속 있냐?
<laughs> 잘 죽어야 되니까, 씨.
아니 이거 뭐야?
다시, 다시, 다시.
가지?
아, 이거 또 다치면 안 되는데.
난 무리 안 할란다. 와, 트레일 푸샤로.
아, 씨. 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? 아, 씨. 그냥 끌자. 오, 씨. 여기가 좀 빡세구나.
많이 바꿔가지고.
아, 뭐야. 소성이었구나. 수환인 줄 알았네.
오, 겁나 신나네 여기. 야, 재밌다.
재밌지?
바퀴 터드리죠.
아, 좀 해서 말한 거지. 어렵겠지. 우후. 지금 어딘지 모르겠네.
MBC로 가려면 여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보이네요. 엑스포타워.
엑스포로 빠져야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절로 내려가서 그냥 이렇게 돌아서 도로 타고 돌아서 가도 되지 않나?
어?
더 자주?
요런 데 조심해야 돼. 낙엽 많은데.
여기는? 여기
넘어지면 안 아픈데 기분이 나빠요. 잘못하면 이제 똥 밟을 수 있는데. <laughs>
아, 오케이.
<laughs> 이제 tread 사이사이 촘촘히 박히는 거지.
피해자가 두 명 있지 않냐?
여기 돌 있지?
아, 왜 이렇게 갈림길이 많아. <laughs> 씨.
길이 여기 대독대로.
야, 그냥 백해서 저기로 갈까? MBC?
대덕대로? 지금 백하긴 너무 늦게 멀리 오지 않았어?
너무 멀리 왔냐?
아, 여기로 가볼래? 여기?
자, 지도 좀 한번 보자.
아, 똑같은데.
가시죠. 뭐야, 뭐야. 씨. 아, 내가 유튜브에서 봤던 길이 여기였어.
여기는 뭐 하는 교신교?
모르겠어. 무슨 교회 같은데, 여긴?
아, 한번 나가볼까?
나 이거 그대로 계단 있는 줄 알고 앞으로 갔으면은 기가 막히겠는데? 드랍 뛰어야겠어.
<laughs> 드랍 뛸만 하긴 하네, 근데 여기.
저는 돈을 벌고 싶기에.
정말 드랍이나 떠보세요.
어?
드랍이나 뛰어보세요.
아직 팔이 좀 아파서.
아니야, 이거 여기 다음에 여기라고 그러면.
나는 이 드랍 자신 없다.
Hardtailing. 이제 내 빠져나가는 길이 어디?
부서질 것 같아, 그대로.
절로 가야 되나?